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울림교회를 섬기는 백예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주님이 가르쳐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이신지를 알려줍니다. 본문 11절에 보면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라고 시작합니다. 물론 실제의 사건, 인물이 아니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아버지도 하나님 아버지를 제대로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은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먼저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기 원하셨던 것은 허락하시는 아버지였습니다. 본문 12절에 보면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아버지의 재산 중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유산을 물려달라고 하는 이 말은 아버지 보고 빨리 죽으라는 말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세상 아버지라면 그냥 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 아버지는 허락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 하나님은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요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허락하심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허락은 하시지만 하나님의 뜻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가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을 때 주님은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아니야, 넌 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할 거야, 그렇게 말해줄 수도 있었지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두셨습니다. 보십시오. 본문 13절에서 19절에 보면 둘째 아들은 허랑방탕하게 유산을 다 써버렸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붙어 겨우 살게 되었는데 그 사람은 이 둘째 아들을 들로 보내서 돼지를 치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먹을 것이 없어서 지음 열매를 찾았지만 그것으로도 자신의 굶주린 배를 채울 수 없었습니다. 그때서야 둘째 아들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당연히 풍요를 꿈꾸면서 아버지를 떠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흉년을 만나 돼지를 치는 노예의 자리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그것이 바로 자유를 잃어버리고 자신의 모든 가치마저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둘째 아들이 만난 인생의 흉년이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둘째 아들에게는 흉년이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본문 20절에 보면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는데 아직도 거리는 멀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요, 아버지가 먼저 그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측은히 여겨 아들에게로 달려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버지의 자비하신 마음, 하나님의 용서의 가슴은 회개하는 우리 인간들의 발걸음보다 더 빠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또 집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리고 계셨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용서하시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모든 것을 미리 다 용서해 놓고 기다리고 계셨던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와 죄책을 대신 맞으시고 형벌을 받으시고 너의 죄는 이제 다 해결되어서 돌아오기만 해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다 용서해 놓고 기다리시는 그런 아버지이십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CTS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인생의 흉년을 만나 고통당하는 분이 있다면 절대 잃어버릴 수 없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